네, 안녕하십니까. 장경입니다. 벌써 또 이렇게 가을이 찾아왔네요. 제 옷도 좀 길어진 것 같은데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 이 추석 맞이해가지고 우리 강서구 주민들한테는 상당한 호재가 또 결정이 됐습니다. 우리 김포공항 있잖아요. 김포공항 주변에 그 높이를 제한을 해놨었는데, 비행기가 뜨고 내려야 되니까 높이 제한이 있었는데 요게 기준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강서구에는 좀 호재, 또 의외로 그 옆에 있는 양천구나 그 뭐 영등포구, 여의도 이런 데는 오히려 좀 악재가 될 만한 또 변화가 있었는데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김포공항에는 반경 그 길이를 기준으로 높이 제한이 걸려 있었습니다. 원래는 한 45m 높이로만 지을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강서구에 가면은 신정동, 뭐 화곡동 이런 데 가보면은 다 저층 빌라 위주로 주택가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긴 재개발을 하고 싶어도 45층이면 층고 2.7m, 3m 정도 잡으면은 층수가 20층이 안 나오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빌라가 낮으니까 층수 뭐 15층, 20층 올라가도 사업성 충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용적률 개념을 한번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부지 면적 대비해서 이 건물의 바닥 면적 합인 연면적의 비중이 얼마가 되느냐, 그게 용적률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아파트는 가보면은 빈 땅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그러잖아요. 이제 빈 땅은 요즘에는 이제 공원으로 만드는 추세인데 예전에는 주차장으로 많이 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연면적에서도 전체 건물이 차지하는 땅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적다 보니까 층수가 높아지는 거죠. 근데 빌라나 단독주택 가보면 어떻죠? 땅에 비해 가지고 건물이 절반 이상, 그죠? 아니면 거의 꽉 채워서 지어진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빌라가 3층짜리나 4층짜리만 되더라도 용적률이 벌써 250%, 200% 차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높이 제한 때문에 그 용적률을 다 찾아 먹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하니까 재개발이 조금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은 기존에 3.35km 반경 안에 들어오는 완전 공항이랑 거의 딱 붙어 있는 곳들이죠. 여기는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45m 규제가 그대로 적용되는 거고요. 3.35km에서 5.35km 여기가 이제 혜택을 받는 구간인데 기존 45m에서 60m로 완화가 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높이 3m 정도로 감안을 하면 한 5층, 그죠? 더 높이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김포공항 고도 완화 이렇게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이 뒷부분 5.35km에서 10.75km 이 구간은 새로 생겼어요. 새로 생기면서 뭐가 생겼냐? 높이 제한이 90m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구간의 경우에는 원래는 규제가 전혀 없던 지역인데 새로운 90m라는 규제가 생긴 상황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 들어오는 지역들이 동쪽으로 보면은 양천구, 그다음에 여의도까지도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여의도 지금 초고층 빌딩 막 허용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그 초고층 계획 다 전면 재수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OLS 체계라는 거는 이제 각 전 세계의 공항에 대한 어떤 표준 가이드라인 같은 거기 때문에 실제적인 규제 적용 여부는 해당 국가 그리고 이제 각도 반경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요. 무조건 여기도 다 제한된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개별 계획을 서울시에서 인허가 해주느냐 그런 부분들을 검토를 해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재개발 재건축 설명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절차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거기다가 그 절차라는 거는 상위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그 상위 계획에 하위 계획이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획 단계가 있고 구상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실행 계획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상위 계획, 하위 계획의 관계를 따져보면 하위 계획은 상위 계획이 정해놓은 한도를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쉽게 말해서 여기가 정비계획이라고 하는 개별 단지에 대한 정비계획에 여기는 높이를 90m 미만으로 해야 돼 하면은 각종 설계나 그런 인허가나 이런 것들은 다 90m를 넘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걸 넘고 싶으면 어떻게 되죠? 음마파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받아들이기 싫으니까 그러면 인허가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계속 지연이 되는, 그걸 모르고 아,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데 왜 안 해줘? 이렇게 하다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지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이 공항 사업도 마찬가지겠죠. 이 공항에 대한 규제 여부가 어디서 규정이 되느냐? 정비 계획에서 규정이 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정비 계획에서는 그런 규제가 없었는데 이 공항 때문에 실제로 우리 실행하는 계획, 그게 이제 사업 시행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업 시행 계획에서 인허가가 안 될 수 있겠죠. 사업 시행 계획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건축심의, 여러 가지 뭐 교통영향평가, 그다음 환경영향평가, 그런 각종 평가를 하게 돼 있는데 그 평가 중에 하나로서 높이 고도 제한 때문에 안 되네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면 이렇게 네 가지 시나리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 정비 계획이 수립된 곳들이 있겠죠. 근데 거기 안에 공항에 그걸 반영을 해서 정비 계획에서 높이 제한을 걸어 놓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 45m로 제한을 한다. 못을 박아놨어요. 그러면은 지금 60m로 풀렸잖아요. 근데 정비계획에서 45m 박아놨기 때문에 <laughs> 이걸 풀려면 어떻게 되죠? 정비계획을 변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45m를 그대로 적용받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비계획이 수립이 됐는데 뭐 공항 고도 제한 때문에 고도는 있을 걸로 예상됐지만 정비계획 내부에는 그런 높이를 딱히 규정해 놓지 않은 구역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곳들은 정비계획에서는 일단 높이 제한이 없으니까 이제 사업 시행 계획만 잘 통과를 시키면 되겠죠. 그렇게 접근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고요. 그리고 아직 정비계획이 수립되기 전 단계다. 그러면 정비계획을 수립하거나 사업시행계획을 수립할 때 이런 고도 제한 완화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설계, 그죠? 도시계획을 세우면 되겠죠.
그리고 현재 심의나 인가가 진행 중인 곳들이 있겠죠. 그러면 거기 그런 부분들은 뭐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신속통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문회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문회의에서 그런 새로운 바뀐 내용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뭐 지금 활용하고 있는 도시계획업체나 설계업체를 통해서 그런 내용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 김포공항 관련된 고도 완화 또는 추가 규제 지역별로 분류해보면 강서구는 확실하게 조금 이득을 볼 것으로 예상이 되죠. 왜냐하면 15m 이득이 생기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4, 5층 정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동배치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자유도가 높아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여러분, 높이가 높아진다고 사업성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재개발 재건축 강연을 다니다 보면 높이 몇 층까지 지을 수 있어요? 높이 지으면 사업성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용적률이라는 개념에서 높이는 다른데 용적률이 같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사업성은 비슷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이 같은 높이인데 평형대를 다르게 할 수 있겠죠. 어떤 때는 40평대, 50평대, 어떤 때는 20평, 30평대 중심으로 해서 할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기존 소유주들이 몇 명이었고 그 다음에 늘어나는 집이 몇 개고, 그래서 그 늘어나는 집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얼마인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높이가 낮아지거나 높아진다고 해서 사업성이 반드시 좋아진다, 반드시 뭐 나빠진다, 이렇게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천구는 특히 목동 큰일 났죠 지금. 거기 뭐 좀 상당히 고층을 꿈꾸고 있었을 거잖아요. 근데 이 새로운 90m 규제가 생겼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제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90m면은 한 30층 정도 지을 수 있다는 게 되는데, 요즘에 서울 아파트 단지들 보면은 거의 40층, 그다음에 49층 이렇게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런 계획을 막 열심히 짜고 있었는데 90m 이렇게 됐으니까 빨리 좀 대처를 할 필요가 있겠죠. 이게 개별 정비계획이나 사업시행 계획에서 조금 피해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를 일단 검토를 해봐야 될 거고요. 피할 수 없으면 다투면 안 됩니다. 규제를 이겨 먹으려고 그러면은, 특히 이런 강력한 규제를 이겨 먹으려고 하면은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라도 바꿨을 때 이득이면 하면 되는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가 발생하죠. 그거를 철저하게 좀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전문 업체들을 통해 가지고 그런 것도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유념해야 될 거는 이 문제를 가지고 주민들끼리 싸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비전문가들끼리 아무리 싸우고 떠들어봤자 그건 해답이 아니다. 항상 제가 뭐 예전에 한남 3구역이나 둔촌주공이나 이런 갈등들 발생하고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기사도 많이 쓰고, 제가 직접 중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양측을 만나기도 하고 뭐 만나게 해주기도 하고 했는데, 결국 제가 얻은 결론은 뭐냐면은 정답지가 하나는 아니거든요.
여러 개의 정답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돈을 더 들이고 좀 더 좋은 걸 하느냐, 돈을 좀 더 적게 들이고 실리를 찾을 거냐, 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근데 그 선택지는 주민이 만들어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전문가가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단지 주민 그리고 조합장이 하는 일은 이 전문가들이 만든 선택지 중에 우리 지금 현재 입장에서 좀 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되는 거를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새로운 선달을 만들면 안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한 경우는 극히 드물었다. 그걸 감안을 해서 이번 고도 제한도 접근을 해보신다면은 여러분 성공적인 재개발, 재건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강서구, 양천구 주민분들 상당히 고민이 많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희 지금 제가 또 단톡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구체적으로 단지들 질문 주시고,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은 직접 요청하시면은 또 제가 아는 또 전문가들과 함께 그 현장에 가서 문제를 분석하고 해법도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십시오.